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11월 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품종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주금화입니다. 아주 이쁜 주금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꽃이 피기 전에 여배로서의 관상미가 나름 있는 그런 주금화입니다. 잎폭이나 잎 넓이가 아주 넓고 튼실합니다. 잎 길이도 그렇게 길지 않고 아주 짤막한 단엽변입니다. 2번 감중투입니다. 잎장마다 감중투 무늬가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엽성도 나름 아주 좋습니다. 3번 장단엽입니다. 라사지 아주 잘 들어있는 장단엽 개체입니다. 엽성 정말 좋습니다. 4번 극황서반입니다. 전입장 다 서반문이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모촉과 전진촉 다 화려하게 서반으로 발색되어서 올라온 그런 개체입니다. 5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종자목입니다. 태극선 중상작에 속합니다. 6번 서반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아주 종자성이 좋습니다. 모촉과 전진촉, 촉수마다 이렇게 서반물이 잎장마다 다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짙으면서도 화려하게 반물이 다 들어있습니다. 이 폭 또한 이거는 이 폭이 한 1cm가 넘어갑니다. 잎장마다 이렇게 반성이 다 들어있는 아주 종자성 좋은 개체입니다. 7번 주금소심 화룡입니다. 아주 이쁜 주금소심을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8번 전면사피 청룡입니다. 전면에 걸쳐 사피문이 아주 화려하게 잘 발색된 그런 품종입니다. 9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무늬 아주 이래 전면에 걸쳐 극황입니다. 모촉에도 호피반 무늬 다 발색되어 있습니다.
1번 주금화입니다. 무명입니다. 무명. 잎폭이 정말 엄청나게 넓습니다. 전잎장 다 1cm가 됩니다. 이 길이도 그렇게 길지 않은 15cm 내입니다. 딱 짤막한 단엽변입니다. 엽성도 정말 좋습니다. 꽃이 피기 전에 엽배로서의 관상미가 나름 아주 있습니다. 이래 잎끝마다 살짝 반물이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이쁜 주금화를 피운다고 합니다. 촉수는 총 3촉의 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5cm에 잎폭은 전잎장 다 1cm까지 나옵니다. 다. 뿌리 상태 이 개체 정말 너무 좋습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꽃과 엽에 나름 아주 만족시키는 그런 품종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꽃이 피기 전에 엽배로서의 관상미 나름 충분히 있습니다. 2번 감중투입니다. 잎장마다 감중투 무늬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름 입엽성으로 이렇게 잎 늘어짐이나 처짐 없이 이렇게 쫙 서 있습니다. 햇볕 잘 드는 난실에서 배양하면 더 화려한 감중투 무늬로 발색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 길이는 21cm에 잎폭은 0.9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 개체도. 가격은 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실제로 보면 감중투 무늬 잎장마다 다 잘 들어 있습니다. 3번 장단엽입니다. 라사지 아주 잘 들어있는 장단엽 개체입니다. 배골도 깊고 엽성은 정말 까랑까랑합니다. 이렇게. 촉수는 총 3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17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아주 잔나사시도 잘 들어있는 장단엽입니다. 이렇게 엽성은 말할 것도 없이 좋습니다. 전형적인 배불떼기 환엽변입니다. 변도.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4번 극황서반입니다. 정말 극황색으로 잘 발현된 그런 서반 개체입니다. 모촉도 그렇고 전진촉 모두 다 이래 서반성 반물이 남아 있습니다. 올신화 쪽은 정말 화려하게 이렇게 전면 극황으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모촉에 조금 데미지 말고는 아주 배양 상태 좋습니다. 정말 화려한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잎 길이는 13cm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이 개체도 나름 건강합니다. 정말 극황으로 아주 이쁜 난초입니다. 촉수 불려서 정말 작품 만들 수 있는 그런 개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 개체는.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이쁜 꽃도 정말 기대해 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5번 중투복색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최상작은 못되지만 정말 중상작에 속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4촉에 자마 2개입니다. 자마가 양쪽으로 아주 작게 2개 붙어 있습니다. 잎 길이는 17cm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 이 개체. 태극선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내년이면 충분히 꽃대를 두세 방 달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태극선 중상작에 속합니다. 6번 서반중투입니다. 요 개체는 아주 종자성이 좋습니다. 한 잎장만 이렇게 서반물이 들어있는 게 아니고 촉마다 이렇게 서반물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전진촉, 모촉 전부 다 이렇게 서반물이 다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정말 잘 배양하면은 정말 화려하고 이쁘게 발전할 수 있는 정말 특급 종자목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조금 배양 상태가 좋지 않아서 그렇지 종자성은 너무 좋습니다. 촉수는 총 4촉입니다. 잎 길이는 24cm에 잎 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이게 조금 짧지만은 그래도 건강합니다. 뿌리 상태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종자성은 너무 정말 좋습니다. 더 화려하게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가격은 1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7번 주금소심 화룡입니다. 아주 이쁜 주금소심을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4촉입니다. 잎 길이는 12cm에 잎 폭은 0.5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 이게 아주 새엽이지만 그래도 촉수가 4촉이나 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가격은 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이쁜 주금소심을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8번 전면사피 청룡입니다. 전면에 걸쳐 서반사피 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남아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모촉도 사피 소멸 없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잘 키우면 정말 작품 만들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잎 길이는 13cm에 잎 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이 개체 정말 좋습니다. 나름 맹명품으로 아주 화려한 사피 개체입니다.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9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발색이 이렇게 극황으로 전면에 걸쳐 아주 이쁘게 잘 발현된 그런 품종입니다. 모촉에도 호피반 무늬 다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촉수 불면 불수록 이는 개체들은 더 이쁠 것 같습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 길이는 14cm에 잎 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나름 아주 건강합니다. 정말. 무늬 발색도 너무 화려하고 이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발색이. 가격은 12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아주 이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1번 주금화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너무 건강합니다. 여기 신화도 크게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2번 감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최상입니다. 뿌리 너무 좋습니다. 3번 장단엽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넘쳐나도록 좋습니다. 자마도 이렇게 양쪽으로 두 방이나 달리는 것 같습니다. 뿌리 아주 튼실합니다. 4번 극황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조금 가닥수는 작지만은 정말 건강합니다. 5번 중투복색 태극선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서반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뿌리 나름 아주 건강합니다. 굵고 굵고 튼실합니다. 가닥수가 조금 작아서 그렇지. 7번 주금소심 화룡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아주 건강합니다. 정말. 8번 전면사피 청룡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고 뿌리 정말 건강합니다. 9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는 조금 작지만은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